We can't do that, sir.
Ship's orders received.
됐다, 야, 다 됐다, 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태웠어.
Yes, sir.
아따, 징글징글하다, 진짜.
Destination ahoy!
음, 아래쪽에 이제 우리 주력 함대도 이제 오고 있으니까. 덴마크가 해상로를 껐네. 명언이구만. 어? 전쟁을 원한다면 비경대에 가입하라.
Your Majesty?
어, 명언이구만.
Yes, sir. Any further orders?
More orders?
자, 정원 탑승 완료. 전군 이동하라.
Yes, my lord. Aye, aye, Captain. Aye, sir. Ready and waiting.
And boys,
Orders? Away. On our way, Captain. Aye, aye, sir.
야, 씨, 뭐야 이건 또.
Yes, Captain. Orders?
굉장하네. 어, 이, 이 엄청난 함대가 보이는가?
Still shipshape. Any orders? Under sail.
영국에서 비르마스크가 태어났어요. 왜 이렇게 막장이지? 철혈 정책인가? 어, 그런 건 없어. 비엠 정책이야. 어, 비엠의 방식대로. 어, 항상 그래왔듯이 비엠의 방식대로.
Officer, prizes for the taking.
저 잔당 뭐냐, 이 급 전열함 어, 에트냐를 파괴하라. 함대장 도착. 자, 파이널 파티다. 이제 야들만 잡으면은 어, 전세계 해군 병력은 없어. 들어간다. 자, 가자. 일단은 중일급함을 상대적으로 제일 앞에 놔두고, 그 다음 폭격함부터 시작해서 어, 쓸만한 배들을 이 열에 놔두고, 나머지 호위함 두 척을 어, 삼 열에 놔두고, 이동! 보자, 어딨어? 야, 저마다 왜 또 저어서 나와? 에따, 빌어먹을. 가자. 이게 중요한 거지, 그래. 어, 이게 어찌 보면 전열함보다 더 셀 수도 있어. 일 급 전열함보다 이게 더 셀 수도 있어. 이 쪼매난 배가. 앞에 신식 무기가 달려있거든.
자, 이 급 전열함 한번 볼까? 야, 역시 이 급 전열함 멋지네. 어, 이 급 전열함. 어, 이 급 전열함 따위 어디서 일 급함도 아닌 중 일 급함한테 덤비는가? 출정하라! 자, 로켓함과 박격포함 두 대가 어, 이동하겠습니다. 어, 맞으면 참 아플 거예요. <laughs> 아니면 발키리 정신으로 어디를 소환하던가. 그렇겠죠? 자, 일 급함도 불태워 없애는 로켓함이다. 어떻게 이길 것인가? 발포하라! 어, 이지스함급. 쉥쿵! 화염 발사. 제대로 먹었습니다. 화재 발생. 야, 한 방 더 먹여. 어, 한 방 더 먹여라. 어, 불나면은 해상전엔 답이 없거든. 그렇지. 어, 아무리 뭐냐 이 급 연해람이라도 로켓함한테 맞으면 정신 못 차리지. 자, 쏩니다. 명중. 야, 조심 조심 조심. 괜히 얻어 터지면은 몸에 안 좋다. 어, 적당한 거리에서 로켓만 쏘라고. 꽝!
오케이, 항복. 어, 항복했네요. 어, 역시 이게 좋다니까, 이게. 어, 이거 몇 대 맞으면 애들 정신 못 차려. 호화를 받음. 자, 이급함 갑판이 날아갔나? 침몰하겠네, 이거. 로켓포 좋지. 어, 얼마나 훌륭한가. 상급 전열이다. 와, 일 급 전열, 이 급 전열, 삼 급 전열 다 있네, 야들. 자, 위에서 박격포가 날라옵니다. 폭발탄! 이것이 바로 폭발탄이다. 자, 불 붙었네요. 꽝! 이급함 박살. 어, 이게 무서운 거야. 로켓탄은 맞으면은 슈타이어처럼 후에 터져버리기 때문에 어, 그냥 어, 무시하면 안돼. 갑자기 어느 순간에 불 붙어 터져버린다고. 어, 오딘에게 가렴. 야, 전속력으로 도망간다. 야, 저기 전속력으로 도망가고 있는데? 뭐야 이거? 어, 전속 도망. 야, 엄청 빨라. 뭐야 이거? 아, 슬로프구나. 야, 엄청 빨라. 뭐야 이거? 야, 못 따라잡는다. 우리 함이 유일하게 단점이 느린 거예요. 어, 못 따라잡아 저거. 어, 미사일 발사됐다. 미사일. 와, 피했어. 자, 저것도 작살났네요. 야, 저기 엘티에이로 도망간다. 세 배속. 쿵. 어, 야, 돌아온다 또. 근데 문제는 도시 날라갔다. 끝. 노젓는 병사는 그냥 나라를 자, 나라 전문에 잘못 태어난 죄지 뭐. 어, 세력을 잘못 선택한 죄지.
어, 세력을 잘못 태어난 죄입니다. 근데 여기는 범선이라 갖고 격군 없을 텐데. 어, 범선인데.
Set.
자, 버스터콜 준비. 어, 전함 버스타콜을 준비하라.
Aye, aye, sir.
범선이라 갖고 없어.
That's land, sir. Ready for action.
항해 시작.
Underway. Yes, Your Majesty. Ready for action.
저 섬에 버스터콜을 신청한다.
My lord.
어, 전함들은 어, 저 섬으로 돌진하라.
Aye, aye, sir. Make ready. Orders received. Aye, aye, understood. Aye, sir. Under sail. Make ready. Aye, aye, reef sails. Orders awaiting further orders. Where to?
야야, 길 막힌다, 길 막힌다, 길 막힌다, 길 막힌다, 길 막힌다.
Awaiting further orders, Captain. Ship's orders.
비켜 미친.
Reef sails. Ship's orders, Captain. Awaiting further orders. Make ready. Underway. Aye, aye, sir.
어, 버스터콜.
Set shape and Bristol fashion, Captain. Make ready. Yes, my lord. Ahoy! Weigh anchor. Aye, sir. All away. Where to, Captain? Heave away, boy.
어, 저 일대를 완벽하게 포위해서 저기를 불바다로 만들어버리겠다.
Somewhere. Ready for action. Officer on deck.
야, 많다.
Yes, Your Majesty. Aye, aye, sir. Underway. Orders, Captain.
어, 우리의 함대들이 보입니까?
On our way, Captain. Officer on deck.
어, 이십 척이에 이십 척.
Orders, Captain. Aye, aye, Captain.
<laughs> 뭐야 이게. 야, 답이 없잖아. 야, 답이 없네. 어, 우리의 최고 부대다.
Ship's orders, sail.
음, 대충 저런 도착한 것 같구만.
Where to, Captain? Yes, my lord. Ship's orders. Fleet ready. Ready. Orders. Set sail. Still ship's orders.
어, 아이슬란드를 정확하게 불태워 우리 정예군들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Still shipshape.
오늘 어제 했던 것도 합니다. 어, 끝나면은 어, 이제 최후의 날이기 때문에.
어, 야, 솔직히 이거 하나 얘기해 봅시다. 지금 전 세계에서 전마하고 내하고 둘이가 딱 나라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보호국하고 평화조약하고 일시불 돈 그런 게 뭐가 문제가 있는데? 야, 전 세계가 두, 두 나라밖에 없는데 무슨 의미가 있는데 도대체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 아시겠습니까? 지금 당장에 니하고 내하고 전 세계에서 둘이 남았는데 뭐가 의미가 있는데? 어, 누구를 향해서 보호해야 돼? 무슨 외계인을 향해서 보호를 해줄까? 어? 아무런 의미가 없소이다. 꺼져라! 어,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아니한가? 어, 전 세계에서 니하고 내하고 둘이 남았는데 어, 아무 의미가 없잖아. 자, 이 섬을 완벽하게 포위하라.
Officer on deck.
어, 여기를 없애겠다.
Yes, Captain. Yes, my lord.
어, 이십 척의 군함들이 완벽하게 여기를 포위할 것이다.
Ready for action. Ship shape and Bristol fashion, Captain. Aye, sir. Ship's orders. Orders. Received. Orders ready. Yes, and orders. Fleet ready.
어, 이것이 바로 뭐야?
Any orders? Further orders. Officer on deck. Awaiting orders. Further orders. Ready for action. Awaiting further orders.
해군 나부랭이가 좀 남아있었구만.
Aye, sir. Heave away, boys. Heave away. On our way, Captain.
어, 우리의 자랑스러운 군함 이십 척이 어, 이 섬을 완벽하게 포위할 것이다.
Where to, Captain? Ship's orders, Captain. Ship's orders. Heave away, boys. Fleet. Heave away. Ship shape and Bristol yes, fashion, Captain. Aye, aye, sir. Still ship shape. Sail. Orders. And officer on deck. Ready for action. Fleet ready.
봉인!
Any orders? Ready. Aye, aye, and Captain. Waiting. Ship's orders, Captain. Yes.
어, 이것이 바로 봉인이다!
Yes, my lord. Ship's orders.
음, 완벽하군.
Under sail.
그렇죠. 어, 비슷하지요. 어, 최종은 전부 다 비슷비슷하게 끝난다니까.
And waiting.
그리고 아까 기어나간 저 아들 잡고,
Prize for the taking.
어, 최종적으로 저거 잡고, 아, 그냥 저거는 쇼죠, 말 그대로. 마지막이잖아. 쿵!
We shall Rule the waves.
자, 본선 도착할 때까지 좀 기다려볼까? 자, 저 위로 올라가라. 자, 저쪽 위로 올라와.
Destination ahoy!
전쟁의 끝판. 완벽한 포위. 그냥 자들 여기서 생존시키가 그냥. <laughs> 못 나오잖아. 어, 마지막은 화려하게. 어, 비경대 승리다! 저장을 합시다. 어, 멋지지 않습니까? 어, 덴마크가 아이슬란드까지 도망을 가서 아이슬란드까지 정확하게 그냥 포위를 해버렸습니다. 어, 이게 바로 대륙 봉쇄망이다. 어, 뚫을 수 있으면 뚫어봐.
Orders, Captain.
<laughs> 헤네르집.
Ready for action.
어, 넘어가면 그냥 죽는 겁니다.
On our way, Captain. Officer on deck. Aye, sir. Haul away.
자, 이제 방향을 조절하고,
Still shipshape. Yes, Your Majesty. Yes, my lord. Ready for action. Any orders? Orders received and ship shape and Bristol fashion, Captain.
Understood.
Ready for action. Ship shape and Bristol fashion. Ready for action.
Captain.
Aye, sir. Ship shape and Bristol fashion, Captain. Ready for action. Aye, aye, sir. Under sail. Ship shape and Bristol fashion, Captain. Officer on deck.
만약에 이게 저게 전마가 생각을 할 수 있으면은 어, 저 지금 저 땅 안에서 무슨 생각을 할까?
Orders, Captain. Set sail. Fleet ready. Under sail.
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Drop anchor.
버스터콜. 어, 이것이 바로 버스터콜이다. <laughs> 야, 웃기고 있네. 어, 웃기고 있구만. 어제 했던 게임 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어, 흔한 임펠다운이다. 음, 다들 봐. 계속 보호국 제안을 하고 있어. 음, 싫어. 안 받을 거야. 어, 임팔다운. 우리는 그저 승리할 뿐이다. 비엠.
Prepare for battle.
자, 그러면은 이제 어, 본군도 도착했겠다. 어, 전세계 마지막 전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엠파이어 토탈워의 마지막 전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전군 상륙하라!
Underway. Fleet ready. In position. Officer on deck. Awaiting further orders. We are a fleet, not an army.
야, 상륙할 자리도 없어.
Orders received. Shape and Bristol fashion. Aye, sir. Aye, aye. Ship's orders, Captain. Orders, Captain. Where to, Captain?
야, 상륙할 자리가 없다.
Aye, aye, Captain. Orders.
뭐 어떻게 된 거야?
Come about.
어, 상륙할 자리가 없잖아.
Aye, aye. Orders received and understood. Awaiting further orders.
빰 빠바밤 바라바라밤 바라라라라라람
Any orders?
빠밤 빰빰. 그렇죠. 아, 게임 접어야 돼요. 저 병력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유럽은 붉게 물들었고 아메리카 또한 붉게 물들었다. 우리는 또다시 승리하였으며 우리는 군단이다. 자, 다구리를 시작하지.
Prepare for battle. Begin siege. Your orders, Your Majesty. Siege works underway.
야, 비켜봐. 앵글 좀 잡자.
Ship shape and Bristol fashion, Captain.
어, 상대편 나갔을걸요 아마. <laughs> 이 정도 관광 당했으면 상대편 나가지 않겠나? 어, 이것이 바로 불바다 전술이다. 어, 너희 깃발 따위 역사 속에서 안 보이게 해주마. 어, 이것이 바로 관광이다. 야, 씨. 어, 상대편 진짜 얼마나 나겠는데? 저거 다 갖다 놔도 어차피 지도에 다 안 나와요. 한 부대밖에 안 나와. 그래, 큰 기대는 안, 안 하는 게 좋습니다.
Orders, Your Majesty.
바바바바바밤 바바바바밤 바라라라.
Where to, Captain?
<laughs> 야, 씨, 야, 저 건물 막 밟고 있는데?
Ready for orders.
어, 전세계 명장이 저기 저 성 안에 다 모였어도 이 병사는 못 막아. 지지! 어, 상대편 지지 쳐야지. 뭐 어쩔 건데? <laughs> 야, 이거 봐라. 아까 이십육만 없어지고 보호구 바로 살아나더라네. 자, 상대편 지지 쳤습니다. 어, 요번에는 공짜로 씨 보호구를 선언해돌라네. <laughs> 뭐야 저기. 어, 상대편 지지 쳤네요. 자, 통행권을 요구한다. 이걸 거절하면 너는 불바다를 만들어버리겠다. 걱정하지 마요. 저하고 내하고 이제 이 세상에 두 개의 나라밖에 존재하지 않아. 어, 이거 받고 바로 친다. 음, 안심하게 해주지. 어, 잠시만. 야, 잠시만. 입만 빡쳐갖고 컴퓨터 껐다.
씨발놈들아, 현피 뜨자!
야, 입만 도망갔다 이 새끼 이거.
In position. Hold. Lifting siege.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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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된 거 같은데? 아닌가? 뭐지? <laughs> 덴마크에서 해커가 발생되었습니다. 뭐야 이게? 뭐지 이거?
씨발놈들아, 현피 뜨자!
Lifting siege.
됐나?
Orders broken.
아, 아, 드디어 보호국이 선언됐고, 안녕히 가세요. 반가웠습니다.
Yes, my lord.
어, 다음에는 우리 같이 만나요.
Stabbing long-standing allies in the back by suddenly attacking will have an effect on how other nations view your own.
동맹의 배신!
They will be cautious when dealing with you in future.
어, 덴마크는 그도 군사력 대신 해커를, 어, 해커를 개발했습니다. 어, 박수 칠 때 떠나라. 어, 세상을 정지시켰다. 어, 시간을 지배하는 자! 뭐야 이게? 야, 잠만, 전쟁 선포했는데 임마 또, 임마 또 탈영했다 이거!
야, 전쟁 선포했는데 입맛 또 탈령했다 이거. 야, 사이버 테러를 당하고 있어. 야, 전마들 핵, 야, 운영자님 저 핵 써서 못하겠어요. 저 뭡니까 저거. 야, 전마 핵 쓴다 저거. 어, 종간나네 저거. 야, 전마 핵 쓰잖아.
씨발놈들아.
됐나?
Waiting for orders.
오케이.
Prepare for war.
자, 그러면은 여러분 마지막 최후의 전투를 위하여.
Siege works underway. Ready and awaiting orders. Settlement besieged. Sir.
자, 여러분 최후의 전투에 뭐 해야겠습니까?
Ready and awaiting orders. Ready.
어, 열두 시 삼 분 전에 알려달라고 했는데 이 양반들이 알려주는 사람이 없구만. 그러면 내가 그냥 알아서 하도록 하지. 자, 최후의 전쟁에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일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추천! 야, 이것 때문에 오늘 플리니 베이스를 못 볼 순 없잖아. 추천! 자, 여러분 열두 시가 지났습니다. 전부 다 추천! 추천을 올려라.
이거는 비엠기, 우리 뭐냐 패밀리 전체 기. 이거는 그냥 문장. 오케이? 이거와 이건 틀린 겁니다. 이거는 문장, 이거는 깃발. 엠파이어 토탈워 최종장, 어, 전투를 위하여 추천! 자, 이번에는 추천 좀 어, 화끈하게! 드디어 마지막 전투니까. 지금까지 이 훈장이에요. 이것도 툰, 우리 마크야, 마크. 이걸 틀고 방종을 할 순 없잖아. 어, 추천해야 되지 않을까? 빠밤빰 더던던 이거 틀고 방종할까요? 자, 어떻게 할까요? 이거 틀고 방종할까요? 아니면은 어, 아니면은 뭐냐, 이거 틀고 최종장 볼까요? 가나파이님 별풍선 백 개! 와와와와라밤 와와와.